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조금은 아쉬운 소식으로 시작됩니다. 유쾌한 에너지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온 배우 이이경, 그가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 에서 하차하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갑작스러운 소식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무슨 일이지? 왜 갑자기? 하며 궁금함과 걱정을 함께 내비치셨죠. 하지만 이이경 씨의 선택엔 그만의 이유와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선택의 이면, 그가 어떤 마음으로 이 결정을 내렸는지 차분히 함께 짚어보려고 합니다. 예능 속 밝은 모습 뒤에 있던 진짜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놀면 뭐하니? 는 매주 다양한 포맷과 실험으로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전해온 프로그램입니다. 그 속에서 이이경 씨는 자신만의 유쾌하고 순수한 에너지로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어 주었죠. 배우로서의 진중한 이미지와는 다른 허당기 가득한 모습, 엉뚱하지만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 그는 언제나 진짜로 웃고 진짜로 놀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어색하지 않게 녹아들었고 또한 누구보다 성실히 임했던 출연자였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이었지만 이이경이라는 사람이 가진 진심은 시청자들에게 분명히 전해졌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그의 하차 소식은 더더욱 아쉽고 궁금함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놀면 뭐하니? 제작진은 공식 입장을 통해 이이경 씨의 하차 사실을 전했습니다. 그동안 해외 일정을 포함한 스케줄로 인해 프로그램 참여에 고민이 많았고 최근 하차 의사를 밝혔습니다. 논의 끝에 각자의 길을 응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메시지는 매우 정중했고 이이경 씨에 대한 감사와 응원의 마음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그동안 예능과 드라마, 영화, 그리고 최근에는 글로벌 활동까지 다방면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온 이이경 씨. 그는 프로그램 출연 하나도 가볍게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기 전 책임 있는 결정을 내린 것이었죠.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임했기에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작진 역시 그의 고민과 결정을 조용히 진심으로 존중해 주었습니다. 하차 발표와 비슷한 시기, 이이경 씨는 또 하나의 사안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바로 최근 온라인상에 퍼진 루머에 대한 강경 대응이었습니다. 이이경 씨는 공식 입장을 통해 법률 대리인을 통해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를 진행했으며 어떠한 합의나 보상 논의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허위사실 유포에 단호하게 대응하겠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짧지만 분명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유명인에 대한 루머를 넘어서 한 사람의 명예와 인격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문제 앞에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자신의 입장을 세웠습니다. 예능에서의 웃는 얼굴 뒤 그는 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배우이자 한 명의 성인으로서의 태도를 지켜왔습니다. 이번 입장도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의 중심이 얼마나 흔들림 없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단면이었습니다. 예능 출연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일이 아닙니다. 매주 방송이라는 리듬에 맞춰 함께 호흡을 맞추고 시청자와 끊임없이 교감하는 작업이죠. 연기자 이이경에게 있어 놀면 뭐하니? 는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웃음을 주는 동시에 자신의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는 무대였죠. 하지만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는 해외 일정과 촬영, 그리고 쉴 틈 없이 돌아가는 스케줄 속에서 그는 고심에 고심을 거듭했습니다. 충분히 최선을 다했는가? 이 프로그램에 누가 되지는 않을까? 그 고민 끝에 그는 스스로 하차 의사를 밝혔습니다. 누구보다 함께하는 사람들을 먼저 생각한 결정이었죠. 그의 선택은 시청자에 대한 예의이자 자신에 대한 책임이기도 했습니다. 놀면 뭐하니? 제작진은 그의 하차 결정에 대해 이렇게 전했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열정을 보여준 이이경 씨에게 감사드립니다. 짧지만 그 말 속에는 진심 어린 마음이 담겨 있었죠. 함께했던 시간은 짧았지만 그가 남긴 유쾌한 기억들은 분명 오래도록 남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알 수 있습니다. 이이경이라는 배우는 어디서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라는 걸요. 하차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걸 이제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배우 이이경은 지금도 달리고 있습니다. 차기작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해외 활동까지 그의 활동 영역은 점점 더 넓어지고 있죠. 연기를 할 때는 진지하게, 예능에서는 솔직하게, 그리고 현실에선 책임감 있게 그는 언제나 자신의 방식대로 성실하게 그리고 유쾌하게 자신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 그를 향한 대중의 신뢰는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압니다. 그는 앞으로도 우리에게 많은 웃음과 감동을 줄 배우라는 것을요. 오늘 우리는 한 배우의 선택을 함께 들여다보았습니다. 누군가에겐 그저 하차 소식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고민, 책임, 그리고 성장의 기록이 있었습니다. 이이경 씨는 쉬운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말해야 할 때 말했고 또 때로는 조용히 물러나야 할 때 깨끗하게 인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돌아올 날을 우리는 이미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심은 통합니다. 책임은 빛이 납니다. 그리고 유쾌함은 오래갑니다. 앞으로의 이이경 씨, 그리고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들을 우리 모두 함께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